사무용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인터픽셀 IP3230 FHD IPS 100Hz 모니터는 32인치의 넓은 화면과 선명한 FHD 해상도를 자랑하여 작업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io.
IPS 패널로 생생한 색상 표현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며 100Hz의 높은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해 장시간 작업에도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내장 스피커와 다양한 게임 모드, 조준선 표시 등 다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사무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활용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색상 표현이 뛰어나고 화면이 커서 작업이 편리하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무게가 적당하고 성능이 좋아 만족도가 높습니다. 뛰어난 화질과 기능으로 업무와 여가를 모두 만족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